바로. 자, 반대 바꿨고요. 자, 뭐 재본 계정, 어, 재본 계정 스케줄 갈게요. 사탕은 없지만. 자, 그렇다면 팔십만 골드짜리를 다섯 번 구입할 수가 있구만. 그럼 삼백만 골드 나겠군. 다 샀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북카페도 까보자고요. 북카페. 슈카페 이십 장. 일단은 빛나는 돌이 몇 개가 나올 수 있을지. S가 안 난.
안녕하세요.
음, 보관에 차서 그렇고 일단은 까고 있고요. 음, 까고 있습니다.
It feels like yesterday, yesterday, yesterday. We were making out and reaching for the stars. But not today, not today, not today. 'Cause you,
자꾸 북카페 꽉, 꽉 차게 만들어버리네.
All the good girls think they need a bad boy. And all this time I tried not to be a bad boy. What they really do, shit, I'm not good at being
오, S 세 개 좋다. S 세 개 좋고.
When it comes to you, when it comes to you, when it comes to you.
야, S 세 개 개이득인데?
First you're running me over, then you're like, why you making a scene? You gon' blame this on me, oh, no, no,
야, 선물 북카페 까가지고 S 세 개 먹었어. 개이득이야. 야, 십이 등인데?
Look what you're doing to me.
아, 이것도 모래성도 일반, 일반에다가 넣을 수 있어. 넣을 수가 있고요. 음, 모래성 일반 강화 재료도 써도 상관없고, 아기 양 세 마리와 일반 양 네 마리 일단은 보유해놔야지. 하하하하. 양은, 양들은 아직 데니 쓰면서 안 바뀌었어. 다행이야.
아이고. 얘도 두 번 살 수 있군. 좋아. 아, 불간 찍었지. 자, 맞아, 강화정. 아우, S가 너무 많아졌다, 갑자기. 많아졌네, S강. 경경경경. 어이구. 비난도 이득하면 되긴 한데, 일단 모래성은 불가 찍고 있고. 됐어. 이제 모래성 두 개째 불가 찍었고. Wait. 일단 뭐 합성 이벤트도 있긴 한데,
하늘을 보고 누군가 그리워지면 가을이 온 거고 그쯤 매년 손님이 와. 마치 똑똑 누군가 두드리는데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놔. 넌 늘 멋대로였어. 헤어진 후에도 몰래 왔다가 내 그림만 둔 채로 추억은 맴도는데 우린 흔적이 없어.
일단 너구리 네 마리는 합성해서 준비했긴 했다. 하하.
넌 내게 영원히 반복되는 계절이었어.
아, 합성해보자고. 아이고, 실, 실패시 이거 주구나? 저 비스키 조각. 음.
하늘을 보며 먼 훗날 우리 얘기를 했는데
일단 모래성 풀간 찍어, 찍었는데, 어, 바꿔. 비난도 한번 까보자. A가 잘 나오네. S가 잘 안 나온다. 역시 A가 잘 나오네. 보너스로, 어, 모래성.
하나 둘 어.
자, 보너스로 모래성을 가져오자고.
나쁜 쪽이 누구인지 이제 더는 상관없어지고 우린 그저 어리고 미숙했다고 여기며 어쩔 수 없는 일들에 대해 그래 그땐 어쩔 수 없었지라고 받아들이게 돼.
보너스로 모래성 일단 강화하기 전에, 어,
내 마음이 아깝게 느껴질 때가 있었어.
강화하기 전에,
미치도록 네가 미웠던 때가 있었어. 시간 지나니 그냥 내 심술이더라.
음,
뱉는 말마다 진심과 반대였더라고. 게임 밤새 하지마 밥 좀 챙겨 먹어. 별거 아닌 잔소리가 사실 제일 그리워. 청승이야 청승. 전화 걸 뻔했네. 잠도 안 한 맥주 한 캔 사러 가야겠네.
음, 어우, 아레나 팔면 안 되지. 하나밖에 없는데.
일단 중복 캐릭터 좀 팔자. 값었네. 세 장이네. 아이고. 어우. 음. 일단 우브랑을 팔자. 우브랑은 중복이 있어서. 가코이는 내일 먹으면 내일 먹을 수가 있겠다. 음. 어차피 얘도 어차피 못산 주사위인데 모난 주사위 팔아야지. 됐어.
너는 대책 없이 기억나서 또 헤집어놓고 맘에 훅 하고 들어왔어.
이 강화가 안되네.
그러면 나는 또 훅 하고 숨을 쉬네.
일단은 강화를 때리고 있고.
산책이나 나가야지 뭐.
어우, 바로 에스월드 떴네.
밤이 기네.
불강. 와다다다. 에이. 어이씨, 왜 또 강화가 안 되게 해버리냐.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을 그대 이름으로 덮어버려요.
생겼어. 얘는 바로 그레이트.
다 갈아엎어주세요. 그대
어, 뭐야, 뭐야. <laughs> 에이플 집어넣어버렸네. <laughs>
바람밖에
오케이, 바로 불강 찍었어.
나의 가슴에 재개발을 해주세요.
에, 재료 써도 되겠다. 삼천 다이아로 제일 비싼 건데.
내 맘을 그냥 두지 말아요. 금싸라기 같은 내 맘을 내 맘을 심으면 뭐든 피어나 팥도 콩도 날 텐데 내 맘에 전철역을 내줘요.
야, 강화가 자꾸만 안 되네. 일단은 바로 불강 찍었어.
그대만이 내릴 수 있는 허벌판이던
에이, 비나도 A는 잘 준다. A, A는 잘 주고.
비가 내려요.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일단 올 캐릭터 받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단 열다섯 번이나 교환할 수 있긴 한데.
벨로만데란 하트님 환영합니다.
그대 이름으로 덮어버려요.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그대 맘에 들 때까지
아, 하하하.
바람밖에 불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을 해주세요. 내 맘에 박자를 좀 넣어줘요.
보소 조각으로 뭘 교환 수 있나 이거.
쿵하면 딱을 할게요. 주인 없는 내 맘에 도장을 찍어 불려줄게요.
이벤트 선물함이 너무 많다.
다 갈아엎어주세요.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을 그대 이름으로 덮어버려요.
선물 너무 많은데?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그대 맘에 들 때까지
야, 장난 아닌데?
바람밖에 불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을 해주세요.
아, 진짜 장난 아닌데? 야, 비스키 조각 두 개밖에 안 돼. 아휴, 어떻게 두 개밖에 안 되냐, 조각이. 아, 우선은 빛의 성을 강화하자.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을 그대 이름으로 덮어버려요.
다 삼, 다, 다 풀강이 됐네.
다 갈아엎어주세요. 그대 맘에 들 때까지 바람밖에 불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을 해주세요.
일단은 풀강 한 개 됐고, 빛의 성은 이제 두 개 남았는데,
내 맘을 그냥 두지 말아요. 금싸라기 같은 내 맘을 그대 맘을 심으면 모든 피어나 밥도 콩도 날 텐데
역시 골드가 다 날아가 버리네 이거.
내 맘에 전철역을 내줘요. 그대만이 내릴 수 있는 허허벌판이던 날 가슴에 비가 내려요.
아우, 헬테마니아 캐릭터 좀 팔아야겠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선은 뭐 캐릭터 좀 팔아야겠다. 골드 딸딸딸딸. 이번 이벤트는 강, 골드가 너무 많이 나간다. 너무 많이 나가. 그래, S 캐릭터 한 장만 남기고 팔면 되잖아. 다시 백만 골드가 생겨.
내 맘에 박자를 좀 넣어줘요. 쿵하면 딱을 할게요.
아, 얘 버프 끝났잖아. 팔아도 돼. 버프 끝나는 거 팔아도 돼. 커피 주사위도 끝났잖아. 아, 뭐야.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을 그대 이름으로 덮어버려요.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그대 맘에 들
뭐야, 다 바꿔 꼈는디?
바람밖에 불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을 해주세요.
아, 샌드위치 정형택이잖아. 됐어. 팔아도 돼. 불가능 활성하자. 포카와 호모노 실패죠. 실패죠. 실패용 세 개. 아, 여기 있다. 아, 육십 개야?
It's on my heart, 내 맘을 뺏. I need your love, 사랑의 pet.
변화구 칠이야? 아,
네 옆에 불러줘 when I never go away. 마음속에 모든 걸 다 보여주면서 철이 없다 해도 괜찮아 난 그게 좋아. Baby 아무리 밀어내도 변하지가 않는 걸.
강화 잘 되네.
분명 어쩔 수 없는 걸. 정말이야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오.
내, 내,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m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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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이 맘이
이번 이벤트 골드가 딸딸딸 턴 터는 게임이구만. 자, 선물을 가져와서 모래성을
밀고 당기는 거 한다고 또 내
아, 또 있잖아. 찾았네. 이거 한꺼번에 아홉 번으로 다 한꺼번에 바꿔버려야겠다. 이번 이벤트가 골드가 많이 들어가나 보다. 야, 예. 그래도 S 경험치가 많아서 다행이지. A 누르면 되겠다. 많아.
맘을 뺏겼지. I need your love.
됐어.
네 맘도 갖게. I want you bad, yeah so bad. 불러줘 when I never go away. 정말에 I'm so, 정말에 I'm so bad. 난 네가 필요해, yeah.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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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릿속에 너로 가득해 baby. 처음부터 I want you so bad. 멈출 수 없어 절대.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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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내 머리 아파 너 때문에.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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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숨기지 못해.
좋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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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좋아. 아, S. 합성을 안 할 거니까 합성 이벤트가 없어. 됐어. S. 해야지, 변해야지. 가코리는 내일 받을 수가 있어. 가코리는 내일 받을 수 있고.
좋아, 좋아. 대체로 써도 되겠다. 수지 보상이라서. 됐다. 어우, 재료 써도 되겠군. 일단 비나는 돌부터 까보자. 일단 보소 조각들 우선은 받아주고, 모래성 받아주고, 일단 보소 조각들도 다 받자고. 일단 나중에 까보자고. 이걸 한번 교환할 수 있긴 하네. 음. 삼십 퍼센트 게이 쓰레기네. 쓰레기네. 아. 역시 A가 잘 줘. 그래도 A가 잘 주, 에이플하고 S는 안 주고 A만 잘 줘. 이거는 뭐, 아, 일반 배슈가 없구나. 아, 내가 가패슈 업그레이드 했구만. 이제 두 개만 더 먹으면은 얘도 받을 수가 있구만, 카자드. 음. 아니, 나중에, 나중에 하고 우선은 할인부터 까보자. 좋아, 빈, S 비나는도 잘 준다. 오케이. 잘 줘, 잘 줘. 일단 풀카페를 세 번 살 수 있지. 에이플 준다. 오케이. 에이플도 잘 줘. 어우, 잘, 어우, 잘 준다. 잘 줘. 어우, 잘 준대. 일단 일방을 해주자고, 일반. 어우, 잘 주기 잘 준다. 와우.
보랏빛 날개 그대는 달아요.
와, 골드도 주네.
내 맘이 그런 것처럼,
와우. 일단 골드 젠탈들부터 다 됐네.
내 맘이 그런 것처럼, yeah. 나를 보면 숨어요. 어디든 자유롭게 날아요. 이 날씨도 그댈 위한 거예요. 난 나를 찾아요. 그러면 그댄 어디든 있어요. 내 손 위에 머물러 잠시 앉아 쉬어요.
일단은 다 받아놓은 상황이고, 일단 우선은 각성의 빛을 다 받고, 음,
가만히 난 몰래 몰래 그대를 보아요. 사랑스런 날개 그댄 어디서 온 건가요? 말하지 못한 채 내 손을 뻗어요. 보랏빛 날개 그대는 달아요.
내 맘이 그런 것처럼,
몇 개 먹었지? 각성의 빛 육십삼 개.
나를 보면 숨어요. 어디든 자유롭게 날아요.
어, 그러면은 북카페 삼십 장을 살 수가 있겠군.
난 나를 찾아요. 그러면 그댄 어디든
에이프는 잘 준다. 여기 있다, 빛나는 성.
머물러 잠시 앉아 쉬어요.
아이고, 강화 간대.
이 날씨도 그 기분까지도.
아이고, 이런 이런.
그댄 어디든 있어요. 내 손 위에 머물러 잠시 앉아 쉬어요.
어, 딸기팩. 그래, 한번 까보자.
내 어깨에 기대어 잠시
아이고, 안 나오네. 일단 우선은 에스 일곱 장 한번 까보고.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오스제이님 환영합니다.
저 같으면 뭐 일단 좀 이따가 먹으면 되지 뭐. 어, 이것도 슈카페 받으면 되지. 슈카페. 어, 뭐 괜찮아 뭐. 어차피 십일 레벨만, 십이 레벨 남았는데 뭐. 일단 자, 그렇다면 일단은 어, 내일 한번, 한번 다시 천천히 한번 뽑아보도록 하고, 음, 우선은 캐릭터 더 까보고 마칠게요. 일단 우선은 에스플 아홉 종 까보고, 한시아, 두 번째는 슈레나, 마지막 세 번째 도우치. 자, 대망의, 대망의 시간이 왔고요. 각성 여섯 종, 각성 여섯, 여섯 종이 바로 왔고, 음, 여기서 각성 여섯 종이 나온 확률은 아, 일 점 팔구 퍼센트 가샤 제일 낮아. 그리고 아무튼 다 잘 나온 캐릭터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각성 여섯 종 한번 까볼게요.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각성 여섯 종은 과연 무엇이 나올 수 있을지 오픈하겠습니다.
티비 밑줄 자유님 환영합니다.
오픈할게요. 자, 에이씨, 에이씨, 뭐 있냐고? 가샤, 가눌베, 가시에, 가누리스, 가미스티, 가제로. 네, 나머지 다 구데기야. 여기 나머지는 다 구데기네. 아유, 씨, 가, 가제로 중복이 있네. 아유, 응, 구데기야. 안 써. 잘 안 써. 일단 비난운도를 획득해가지고, 어, 아, 어, 그래도 전에 천오백 개 좀 팔긴 한데, 음, 세 개 모아가지고 각, 각 카자들을 얻어야지. 그리고 여섯 개가 필요하잖아. 전혀 흙에서 먹으려면 이 여섯 개 필요한데? 아, 어, 가스텔라를 한번 바꿔 껴볼까? 음, 오십 퍼센트를 아껴야겠다. 오십 퍼센트를 너무 아껴. 아껴야 되고, 야, 뭐야. 음, 잠깐만. 그렇다면은 오십 퍼센트 하나 좀 아껴야지. 하나를 아끼고, 일단은 나중에 한번 껴보자고. 뭐. 자, 그렇다면은 본계정 스케줄을 여기서 마칠게요.